링 만들어주세요. 사슬 하나, 둘, 세 개 만들어주시고 링 안으로 한길 긴뜨기 14개 만들어주세요. 14개까지 뜨셨으면은 링 조여서 지금 사슬 3개 잡은 그 옆에 네 번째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. 그리고 사슬 하나 하고 이 실은 잘라주세요. 링 조여주시고 뒤에 실은 짧게 자를게요. 흰색 실 가져와서 지금 아무 코에나 넣고 사슬 8개 만들어주세요. 8개 만들면은 그 다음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. 그리고 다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8개 만들어주고 다음 코에 빼뜨기. 그래서 여기까지 반복해주시면 되세요. 다음 코에 빼뜨기 하고 사슬 하나 하고 이것도 실 잘라주세요.